안녕하십니까, 소림사 수제자입니다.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이라는 종목입니다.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만 육천 원 부근을 지켜주면서 반등의 흐름을 만들고 있죠. 여기서는 이 매물대가 두껍기 때문에 쉽게 이탈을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전에도 이 매물대 따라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흐름들을 만들었죠. 하지만 여기서 이 얕은 매물대에서 돌파를 하지 못하고 하락을 했을 때 하락 조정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만 칠천오백 원 이 가격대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상승세는 지켜줄 것으로 보입니다. 우선 지금의 흐름으로 보면은 단기간에 만 오천 원을 이탈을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뭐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했죠. 그리고 중간중간 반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왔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대시세 상승을 했습니다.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오 주선을 기준으로 하락 조정이 나왔을 때 힘을 쓰지 못했죠. 그리고 이전에 하락을 했던 이십 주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크게 나오고 하락을 했습니다. 여기서도 이십 주선을 지지하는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크게 나왔다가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상 흐름, 우선 중요한 가격대를 유지를 해주고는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할 필요는 없죠. 하지만 이 만 오천 원을 음봉으로 이탈을 했을 때에는 문제가 될 것으로 보이고 하락 조정이 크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봉상 오 년선을 지켜주면서 이탈을 했을 때에는 음봉으로 이탈을 하는 게 아니라 아래 꼬리를 달면서 올라와서 지켜주고 있죠. 여기서는 상승세를 안정적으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만 오천 원만 유지를 한다라면은 언제든지 호재 이슈들이 나왔을 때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매 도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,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. 단일가 흐름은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. 상승 시 만 팔천오백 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이만 원 저항대입니다. 하락 시 만 육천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에이치엘비생명과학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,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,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. 에이치엘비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.
서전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. 얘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. 돈 번 거예요, 이거는 진짜로. 알에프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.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. 지금 홀딩 자리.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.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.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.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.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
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.